자, 조용필에게 배울 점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아이돌적인 인기를 가지고 있고 아티스트적인 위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모든 걸 우리나라에서 음악적인 실험을 해서 자기가 완성한 유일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볼 때 성공한 분들은, 진짜 성공한 분들은 저는 그냥 단순히 인기 있고 돈 많다가 아니라 이렇게 헌신하고 어, 다른 사람들 노력하는 면이 굉장히 있는 분이 어, 뛰어나다, 진짜 성공했다라고 보지 않나. 그리고 참 특이한 점이 조용필 씨를 이렇게 조용필, 가수 조용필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조용필은 예, 부잣집 태어났으면 그냥 뭐 사업체 물러받거나 우리 건물주 물러받거나 그렇다 생각하는데 음악을 하고 싶어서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가출을 했습니다. 아, 가출은 뭐 나쁜 가출이 아니라 음악을 하-, 공부하기 위해서 간 거죠. 그래서 안정감, 안락감, 우리가 안정되게 사는 걸 굉장히 선호하고 편안하게 사는 걸 선호하는데 과감히 나와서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결단을 내리고 추구했다는 건 대단한 거죠. 그것도 소위 당시에 대중음악의 그 무대인 그 미팔군 무대에 가서 강력한 도끼를 가지고, 이게 보통이 아닌 거죠. 그래서 치열한 경쟁을 가지고 포기했을 법한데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기, 정말 도끼에 가까운 그런 결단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대단한 면모를 갖고 있고, 우리도 우리가 어, 세상을 대하는 자세가 바로 자기가 자기를 대하는 자세거든요. 그래서 조용필 콘서트는 완전히 사운드가 다른 그런 무대를 지금 보여줬고, 그래서 데뷔 이후 사십 년까지 계속 예, 완벽한 정체성을 가지고 발휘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바운스가 나오면서 초등학생도 <laughs> 따라 볼 수 있는 인기가 있었죠. 저도 아, 다 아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상에 올라가고도 새롭고 또 배우고 익히는 자세, 자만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가수들이 잘 나갔다가 한두 번 정도 히트 치면은 또 못 그러는데 계속 좋은 결과를 내왔다는 것은 어, 엄청난 인생의, 자기 인생에 대한 욕구. 저는 조용필을 보면서 음악에 대한 숭고함, 자기 직업에 대한 숭고함, 적성정보로 볼 때 자기 일에 대한 열정, 그걸 떠나서 숭고한 직업의식, 사명의식을 느낍니다. 자기 일에 철저하게 어, 숭고하게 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자기 일을 숭고한 정신으로 대했기 때문에 오늘날의 조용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파면 갈수록 조용필의 숭고한 면을 보기 때문에 우리 조용필 씨가 오늘날 이 멋진 싱어로서 존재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같이 배워가면 우리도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 계속 멋진 활약 기대하고 다음엔 또 다른 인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